안녕하세요. MEP 실무 뜯어먹기 기계 파트의 에스씨케이 하늘세라.
오토데스크의 곽대혁입니다.
저희 육 화는 덕트 모델링 할 때 이게 잘 안되죠? <laughs> 라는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덕트를 모델링 할 때 어, 서로 레벨이 맞아서 겹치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덕트를 어, 올렸다 내리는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그 하는 방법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쵸. 네. 음.
두 번째로 Reducing Elbow에 대한 활용 방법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 번째로 편심 Reducer 활용 방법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델링을 할 때 내가 비슷한 걸 또 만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 모델링 할 수 있는 간단하고 편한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화는 정말 모델링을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팁이라든지 뭐, 어, 나는 이렇게 불편하게 했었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더 쉽구나라는 이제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팁 같은 개념이다 보니까. 네, 그러면은 저희 이번 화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저희 육 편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 육 편 아젠다는 덕트 모델링 할 때 잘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사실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어, 뭔가 하, 이거 될 것만 같은데 안 되고 이런 <laughs> 부분이 좀 많고 그러기도 하고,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예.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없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자동화 툴이라고는 하지만 모든 걸 오토매틱으로 하지는 않잖아요. 물론 사람의 손이 아직까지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부분, 그 저희가 경험했을 때도 아, 이런 거는 좀 알아두면 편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Revit에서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어, 과장님이 참 좋은 설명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오늘 말씀드리는 게, 어, 이제 덕트 모델링 잘 안 되는 것, 모든 것을 커버할 수는 없을 거예요.
네, 네. 음, 그쵸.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많이 작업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뭐 최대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선 이렇게 아주 간단한 샘플 모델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제 보통 아마 가장 많이 겪으시는 일들이 이렇게 덕트가 어, 겹치는, 음, 레벨이 같은 덕트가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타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발생을 할 텐데, 그런 부분 모델링 하는 방법을 조금 빠르게 그냥 따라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자, 일단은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겹치는 부분을 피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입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간 다음에 <laughs> 다시 내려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모델링하는 방법으로 사실 쓰기는 했거든요.
네. 네. 아, 네네. 네, 고, 뭐 기본적으로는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렇게 이제 만드는 건 맞는데, 어, 이제, 어, 요거를 만들 때, 어, 이제 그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객체들을 최대한 이용해서 네, 만드는 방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그냥 이제 복사해서 붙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요? 그렇게 해도 되나요?
<laughs> 네.
<laughs> 완벽하게 겹쳐져 있는 걸로 보이는, 네.
네, 지금 보니까 완벽하게 겹쳐져 있죠.
네.
저는 얘를 어, 요렇게 피해가는 걸 만들고 싶어요.
음, 네.
한, 어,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안 재봤는데 이백 밀리미터짜리니까 어, 가운데 뭐 한 백 밀리미터 정도 갭을 두고 그러면 이백, 삼백 밀리미터 위에 있으면 되겠네요.
음, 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음,
아마 많은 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잘라요.
음, 덕트 자체를요?
덕트를.
네.
네네. 자르고 가운데 있는 거, 이제 가운데 있는 것만 옮기고 싶으니까 중간에 이제 요 쪼가리 잘라내고 요거를 이제 삼백 밀리미터 올려주는 거죠.
네. 네.
삼백 밀리미터 올려주면 이제 더 일단 기본적으로 됐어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기존 객체를 잘라서 들어가는 이유가 있는데, 음, 사실 여기서 배관을, 아, 만약에 덕트를 이제 디티 명령어를 통해서 덕트를 이렇게 그린다고 하잖아요.
음, 네. 네.
어, 너무 크다.
네.
요거 그냥, 어, 이백에 삼백짜리 덕트를 그린다고 쳐볼게요. 자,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그려봤어요.
음,
파란 거죠.
네.
그럼 이게 이제 같은 위치에 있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저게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비껴나가 있죠?
어, 어, 네.
이렇게.
그러네요.
예.
어.
이게 왜냐하면 실제로 단면도가 만들어진 선 기준에다가 이제 객체가 그려지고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단면도 그어진 이 선이 reference plane이 돼서 거기에 객체가 그려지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단면도로 이렇게 열어봤을 때 얘는 사실 객체가 이 깊이 방향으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걸 정확하게 맞추려면 사실 단면도를, 어, 이 도면, 도면 이 라인 한가운데 물고 이렇게 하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건 이상적인 방법은 아니고, 어, 이 단면도상에서 요 정확한 객체를 만들려면 사실 이렇게 잘라서 작업하는 게 딱 정확한 위치에 그려져 있는 이제, 어, 편, 그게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음, 네네. 음, 네. 네네.
이제 복사를 하는 이유는 이제 배관이 올, 아, 덕트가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가는 부분을 이제 모델링 하기 위해서고, 자, 로테이션.
음,
그러니까 여기에 로테이션 각도가 실제로, 어, 이제 몇 도로 이렇게 덕트가 올라가는지가 이제 정의가 되겠죠. 저는 그냥 사십오 도로 그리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요것도 이제 반대로 있어야 되니까 이제 미러 명령을 써서 자, 복사.
음.
그럼 일단 그릴 건 다 그렸어요.
어, 되게 이상한데?
네, 이상하죠.
<laughs> 네.
그럼 이제 이, 이거는 이제 결국은 다 이어 붙이는 것만 하면 돼요. 이렇게 명령으로.
아, 저희 트림 명령으로.
네, 네, 트림 명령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어, 이, 아이고, 다시 다시 쭉 부탁해요.
음,
이어 붙이면 자, 요렇게 이제 넘나드는 음, 덕트를 만들 수가 있죠.
음,
이렇게 당겨서 위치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고요.
음. 아직 조금 위에 겹치는 것 같은데 이건 더 위로 올려주면 되나요?
아, 요게 이렇게 겹쳐 보이시나요?
네.
아, 이게 사실은 겹치는 게 아닙니다.
그래요?
예, 쓰리디로 볼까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습니다.
어.
음, 사실 어, 그것도 팁이 있어요.
아, 네.
저 부분은 사실 지금 모델링 하는 부분하고 관계가 없잖아요.
네.
저거는 사실 제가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단면도를, 예, 예, 단면 깊이를 줄여서 내가 관계 있는 부분만 보면서 모델링을 하면 됩니다.
아, 이 단면도를 줄이면 되겠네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잘 피해간 것처럼 보이죠?
음, 음, 그러네요.
네.
음. 아, 그러고 지금 저희 도면에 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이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 reducer처럼 보이는데 얘네들은 이제 편심 reducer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아, 요거는 이제 탭이죠, 탭.
네.
네.
음, 아, 탭.
덕트의 가지관처럼 붙는 탭인데, 어, 근데 질문이 되게 좋았, 좋았던 건 뭐냐면, 어, 덕트가 항상 이렇게 가운데로만 모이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그쵸. 저는 편심 reducer가 많아서 그 부분 모델링 하는 게 좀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편심으로. 네. 네, 네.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요거를 똑같은 걸 하나 그려볼게요. 어, 육백오십에 사백짜리 덕트를 하나 그리고 그 앞에, 어, 사백에 뭐 삼백짜리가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나면 reducer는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죠.
네네.
근데 내가 이거를 뭐 아래 라인 기준으로 혹은, 어, 단면상으로 봤을 때, 음, 요 단면도 한번 볼게요. 자, 단면도를 하나 새로 끊어 보겠습니다. 이게 단면도로 봤을 때 reducer가 이것도 중심 기준으로 만들어질 거잖아요.
그쵸.
네, 그렇다면 그것도 사실은, 어, 어, 버튼 방향으로 됐네요.
어, 어, 언제 그렇게 됐죠?
어, 언제 그렇게 됐죠?
<laughs>
<laughs> 아, 제 생각에는 모델링을 할 때, 어, 이미 저 justification을 좀 정의를 해놨던 것 같아요.
음. 아, 저 justification이라는 데서 이제 이 방향 조절이 되는 건가요?
음,
이 reducer에 대한 방향이?
네, justification에 정의가 돼 있죠.
아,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걸 바꾸는 방법이 처음에 모델링 할 때부터 정의를 해서 들어가는 방법, 모델링이 되고 나면 된 걸 이제 수정하는 방법이 있겠죠.
음,
자, 된, 아까처럼, 어, 덕트를 모델링을 할 때, 자, justification 눌러서, 어, horizontal이냐, vertical, horizontal과 버티컬에 대한 값들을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자, 그리는 방향을, 그리는 방향을 기준으로, 어, horizontal이, 어, 센터에 들어가냐, 오른쪽에 들어가냐, 왼쪽에 들어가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오른쪽으로 그려지면 justification 오른쪽 기준이 되겠죠.
네. 음,
내가 그리는 방향에서 덕트의 오른쪽 면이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그려지고, 예를 들어 어, 자, 사백에 삼백짜리 된다고 치죠. 자, 이렇게 그리면 네, justification이 맞춰졌죠.
음, 아, 네네네. 아, 이렇게 맞추면 되는구나.
네.
그럼 이미 그려진 걸 맞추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렇게 그려진 걸 맞추려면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justify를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지금 보시면 요 방향, 요 화살표 방향을 기준으로 justify가 왼쪽 아래가 되어 있죠.
음, 네.
맞는 거예요. 왼쪽 아래로 지금 맞춰져 있죠.
음, 네네.
이렇게 삼 차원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자, 그러면 이게 어, 오른쪽 아래로 돼 있다라고 하면 요게 이 편심 덕트가 반대 방향으로 맞춰지겠죠.
음, 네.
자, 이렇게 하고 눌러볼까요? 그러면 바꿔지죠.
아, 네.
바꿔지는데 경고 메시지가 나왔어요. 이게 이제 사실 오픈 커넥터이기 때문에 옆에 어, 뭐 덕트가 닫혀 있는 게 아니고 다 이제 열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경고 메시지가 나왔지만 실제로 모델링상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네. 음,
자, 이렇게 어, 두 가지 방법으로 편심 reducer를 reducer를 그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하나 더, 몇 개 더 해볼까요? 사실 제가 덕트 모델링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명령어는 어, create simil, similar예요.
어, 그게 뭐죠?
그러니까 그냥 비슷한 걸 하나 새로 만든다 라는 건데, 여기 이제 덕트에 정의되어 있는 이 instance의 값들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새로운 instance를 그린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그냥 단순하게 이 덕트랑 똑같은 걸 하나 새로 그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걸 사용하는 방법은 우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create similar라는 명령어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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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걸 클릭을 해서 그리면 얘는 얘랑 같은 객체가 돼요. 예를 들어 elevation, width, height, type, 그 다음에 뭐 시스템 전부 동일한 게 나옵니다.
음, 네. 어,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레퍼런스 하는 플랜 뭐 이런 것도 다 동일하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은 걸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릴 때마다 내가 뭐 요거 똑같은 거 이쪽에다 그리고 싶은데 그릴 때마다 얘를 우클릭 해가지고 CreateSimillar 이렇게 하기도 좀 귀찮으니까 단축키도 굉장히 손가락에서 빠르게 익힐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설마 씨에스인가요?
CS. 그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Revit의 명령어, 그러니까 Revit의 그 기본 명령어들은 그 영어 단어 앞 철자 두 개 따라가면 대부분 맞출 수 있어요.
음,
덕트는 디티, 예, 엠브이, 예, 그 다음에 duct fitting은 디에프, 예, pipe accessory는 피에이.
그쵸. 무브는 엠브이. 음, D, 디에프? 어, 네.
초기 설정은 그거고, 어, 사용자분들께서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설정해서 수정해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눌러서 CS 눌러서 예, 따라가면 그냥 동일한 게 계속 그려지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그리다가 얘, 얘랑 같은 거를 저쪽 끝에다가 하나 해야 된다 라고 하면 눈치채지도 못할 때 CS 누르고 그냥 이렇게 CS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이게 파이 그려져 있는 이 덕트 타입이 되게 많을 때는 좀 유용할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두 개밖에 없을 때는 그냥 저희가 당연히 이 properties에서 지정해가지고 해도 그만이지만 이게 되게 많은 종류가 있을 때는 그 사실 하나하나 지정해가지고 또 그리는 것이 다 일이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동일한 타입이 새로 그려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저 씨에스 명령어가 상당히 강력하니까 아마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음.
네.
그 많이 하시는 분들이야 뭐 알고 계실 수 있겠지만 뭐 아닌 분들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음. 네.
네.
자, 그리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어, 입상, 예, 예, 연결이 안 된 덕트가 있어요.
음, 연결이 안 된 덕트가 있네요. 네.
입상 덕트가 있고, 이제 그 상부 덕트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이어서 붙이면 연결이 되겠죠.
음. 음. 네.
요거를 자, 이어 붙이고 쓰리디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게 어떻게 붙었는지. 자, 이렇게 보시면 우선 엘보로 각도를 구십 도로 변경을 했고, 변경된 엘보에서 다시 Reducer를 통해서 형상 변경해서 들어갔죠.
네. 음. 네네.
근데 형상이 좀 이제 실무에서는 이렇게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자, 실무에서는, 어, 엘보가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음.
편심 변경으로 해서 Reducer로 이렇게 붙게 되겠죠.
네. 음.
엘, 그러니까 편심 엘보 뭐 이런 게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그런 게 Revit에서 되나? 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기본 기능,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이제 타입에서 routing preference에는 그런 타입의 트랜지션이 좀 정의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이제 기존, 어, 패밀리를 변경을 통해서 좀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자, 그 패밀리를 한번 가보시면, 어, 우리가, 어, 지난 시간 동안에 계속 그, 예, insert의 Load Autodesk Family를 좀 많이 썼었잖아요.
음. 네. 인서트. 예. 음. 네네. 이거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그, 네, 그렇죠.
예.
이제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방법으로는 편리하긴 하죠. 네, 지금 저희가 덕트를 이렇게 좀 찾아놨어요.
네네.
예, 그,
직사각형 중에서도 엘보 부분만 나오도록.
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제 패밀리 중에 여기 엘보 편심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편심 엘보가. 자, 요걸 선택을 하시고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제 불러들여 왔겠죠.
네.
그거를 요 엘보에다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만들어진 엘보에다가. 자, 요게 이제 기본 엘보인데 여기 찾아보면 불러온 이제 편심 엘보가 있죠.
네. 음.
자, 눌러보면, 어, 사이즈가 변경이 되면서 이제 엘보가 반영이 되어 있죠.
음. 네.
Reducing Elbow가 됐어요.
음.
동일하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음.
그냥 엘보 타입을 이제 이렇게 Reducing Elbow로 이제 바꿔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쵸? 음, 음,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어, 패밀리에서 정의되는 반지름이나 이런 값들을 조정하면 저 반지름 R값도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음,
뭐 예를 들어 뭐 한 육백 정도로 바꿔볼까요? 어떻게 보일지. 자, 이렇게 하면 R값이 예, 바뀌게 되죠.
음, 음, 바뀌었구나. 네.
그러니까 요 제, 어, 형상을 정의를 하는 패밀리를 뭐 자체적으로 준비를 해 놓으셔도 좋고, 안 그러면 기본 패밀리 갖고 어, 수정을 하셔도 좋은데, 요쪽이 조금 더 사실적이죠.
네네. 음,
요렇게, 요렇게 실무에서 요렇게 할 것 같죠.
그러네요. 예, 예.
네, 요런 엘보 파트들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어, 이렇게 사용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리고 제 뭐지? 질문이 하나 있는데, 지금 저희 이 평면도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저희 아까 같은 이런 reducer 같은 게 붙잖아요.
네. 네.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길이가 이제 좀 다른 reducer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reducer에 대한 길이가 다를 때 어떻게 변경하면 되는지에 대한 질문도 좀 들어왔었거든요.
음, 네. 네네. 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 reducer의 길이도, 어, routing preference에 정의가 되어 있어요.
네.
이 타입의 routing preference를 보면, 어, 트랜지션이 여기에 이제 정의가 되어 있죠.
음, 음, 아, 육백이라고 되어 있네요.
육백 밀리미터라고 정의가 되어 있죠.
음,
일단 정의가 되어 있으면 정의가 된 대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자, 어, 요거를 바꾸고 싶다.
네.
만들어진 이 reducer를 어, 패밀리를 제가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자, 수정된 패밀리를 통해서 저 길이값을 조정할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요건 제가 만든 거, 그러니까 요건 제가 조금 수정을 한 거고, 어, 요거 말고 이제 기본 패밀리에서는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바꿔볼게요.
음,
기본 패밀리로. 기본 패밀리에는 이렇게 각도 기준이랑, 어, 직사각형에서, 어, 이제 각도 기준으로 변환하는 게 있죠.
네.
네, 그 각도 기준 변환하는 걸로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예를 들면 삼십 도 각도다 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 reducer의 그 변환 각도가 삼십 도로 고정이 되는 거죠.
음, 음,
아니면 요거를 사십오 도로 한다 하면 그 변환 각도가 사십오 도가 되니까 조금 더 가까워지겠죠.
음. 아,
네, 요 길이값을 조정하는 엘보를 한번 그러면 저도 한번 불러와 볼게요. 기본 패밀리에서 제가 엘보라 그랬나요?
네네.
네, 네, 음, 맞습니다.
엘보가 아니라 reducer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원형이 아니고 직사각형의 변환
음,
하면 뭐, 뭐 길이 편심 변환, 각도 다 있죠. 근데 여기 길이 변환이 있어요.
음, 네.
네, 길이 변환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길이 변화를 불러온 다음 불러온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들어왔죠.
음.
자, 여기에는
아, 여기서 길이 바꿔주는 게 아예 저렇게 있네요.
네, instance로 있어요.
네.
그러니까 instance로 있다는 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거든요.
음,
이제 모델링을 할 때 이해를 하시겠지만, 자, 여기서 값을 바꿔주면 그 길이에 맞춰서 예,
음. 알아서 변경이 되네요.
네, 변경이 됩니다.
음,
뭐 이렇게 가 있고 팔백, 뭐 아주 크게 바뀌었다고 생각해 보죠. 이렇게 바뀌면 이제 기본 덕, 기본 이제 정의된 패밀리는 요거지만 이제 기존 제가 불러온 걸 가지고, 어, 해보자면, 네, 지금 삼백칠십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
음, 음. 네, 그거. 네.
근데 요걸 제가 임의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오백 하면 오백으로 바꿀 수 있고, 뭐, 뭐 이백 하면 굉장히 가파르게, 뭐 어찌됐건 모델링은 되니까, 네, 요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제가 장점이자 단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게, 어, 덕트 시스템 안에서 기본적인 하나의 reducer 타입으로 만드신다.
음,
뭐 각도 기준이 됐던 길이 기준이 됐던 하나의 기준으로 하고, 다른 덕트에서는 또 다른 길이 기준으로 만들겠다 라고 하면 저거를 그냥, 어, 타입 파라미터로 만들면, 어, 이렇게, 어, 이제 redu-, 이, 이 reducer 하나하나마다 값을 입력해 줄 필요 없이 그 이게 이제 파라미터가 타입으로 들어가 있으면 요 표준이라고 되어 있는 타입에는 전부 이 길이로 이제 적용이 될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런 식으로 정의를 하는 게 사실 저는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기본 패밀리로 사용을 했던 건 전부 육백 기준이었고, 예, 그 길이 기준이 육백이었는데 만약에 이게 뭐 바뀌었다고 해보죠.
그쵸. 네.
한 사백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한꺼번에 다 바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기에 이제 종속된 모든 덕, 이, 어, reducer들이 전부 사백 밀리미터 기준으로 한 번에 쑥 변경이 됐죠.
음, 네네.
뭐 요런 이제 기준값들을, 어, 사용을 하신다면 저게, 어, 이제 타입 파라미터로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더 편하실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근데 물론 이게 프로젝트마다 다른 면이 있긴 하겠지만 제가 이제 어떤 도면을 보면은 얘네들이 이 덕트마다 길이가 다 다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덕트 종류마다 길이가 다 달라서 아 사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바꾸는 게 좀 노가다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은 좀 들긴 들었어요.
음, 맞습니다. 뭐 덕트가 이제 변환되는 덕트의 크기에 따라서 아마 저 reducer의 뭐 길이값이 변경이 돼야 되는 값들이 조금 다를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하나하나 따로 손보는 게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기본적인 그 패밀리를 지정을 해두고 그런 이제 특이한 케이스, 특수한 케이스가 있을 경우에 뭐, 예, 수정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음.
네, 저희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강의 유익하셨나요?
혹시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해보고 최대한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밑에 하단 링크 클릭해 보시면은 설문조사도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요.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사은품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